아.
그 게임이 안 풀리면 뭐하는 말을 안 하노 니? 아니 첫 번.
그러니까 동빠 말 없어지면은 어차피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이미 못 이겨. 그러니까 이미 끝난 거야.
가자, 가자. 가자.
아, 반반만 가라고.
아, 저기 안 죽어? 아칼리 노궁인 거 알고 있어.
나 이거 나 돼? 나 이거 돼?
아,
풀.
시원해요.
조심해요.
좋아요.
시원시원해요.
네, 이거예요.
이거예요. 이거예요.
이거예요.
이거예요.
이거예요.
알았어요, 우리 팀.
네. 소리요 많이 죽었네요.
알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저 이즈리얼 할게요 일단.
베인 개피. 아, 초식이.
베인 철갑궁 터. 캐틀 노플이야. 캐틀 노플.
애들아, 나
아, 뭐하는 상태야. 나이스.
캐틀 노플.
어,
나이스 사결해!
나이스!
나이스! 존나 멋있네. 와, 존나 멋있었다 방금.
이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.
막판이에요, 여러분.
네. Bottom 얘네 leash 안 했습니다.
Mid push해줘.
내려가줘? 동파야 어떻게 해줘?
형 라인 밀어, 라인. 라인 밀어.
어? 어디 갔냐 얘? 집 갔나? 어, 다개피다. 밑에.
나이스.
나이스. 나 가려주는 저 배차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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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봐.
알았어.
가는 중 나도. 좀 빨라.
아, 씨.
아, 아니. 그 W 아 빨리 쓰지.
Sorry. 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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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아, 너무 아깝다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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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다 까비 까비 까비.
아, 전령 치러 갔다.
전령 친다.
오늘 전령 쳤다.
Bottom 다 올라오는 듯? 이번에?
Bottom도 집 갔다가 올래?
어떻게 가마라, 가마라.
천천히 일단 먹겠다.
늦었다.
안 되겠다.
끝방울 없다.
나도 갈게.
할 수 있다.
쌀 내려간다. 쌀 내려간다. 쌀 내려간다.
얘 빨리 잡자.
쌀 내려간다. 쌀 내려간다.
잡았어?
쌀 보이지?
다 간다.
쌀, 쌀, 때려, 때려, 때려. 이 쌀 때려, 쌀 때려. 쌀 공 박아.
오케이.
그렇지. 궁 있다, 쌀 궁 있다. 다시 들어간다.
에,
캐틀도 갈 수도 있다 그거 너무 길게 하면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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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에, 에.
Top텔 끊어줘, top텔 끊어줘. 다이브 갈게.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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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top텔 없어.
나도 내려갈게, 그냥.
아.
베인 안 보여, 베인 안 보여.
뭐야.
베인 여기 있다.
베인 저기 있네. 나 가고 있어, 나 가고 있어.
뭐야, 베인 없구나. 베인 봐줘?
베인플, 베인 노플.
에, 쏘리, 쏘리. 야, 나 너 체력 못 봤다. 미안해.
아니야, 릴리아 뺄 수 있었어.
나이스. 다 잡나?
원콤 딱 본 거라서 잡을만한데? 얘 풀은 모르겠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아. 아, 까비.
빠져.
딴 거 같은데?
호불은 내가 먹을 듯?
내려갔다
땄다 땄다 땄다
호불은 내가 먹었다.
내려갔다. 나이스.
땄다.
잘 내려갔다.
나이스!
호불 먹었어.
나이스.
왜 노고? 뭐야. 여기 mid.
나 텔 있어.
아,
나 가고 있어.
이거 사일 때렸고 나만 때렸거든. 이용해.
아.
음.
bottom 라인 쓰레기라 mid 뒤에 한번 붙음. mid 뒤에. 나 공 7초.
용 실래? 벤치야?
텔각 봐줄게.
문도 여기 있다. 저 뒤에.
굿.
뒤로 빠져서 태각 봐줘.
아.
먹을게. 근데 얘는 안 나올 거야.
확인.
안 나오는데? 문도 여기 있었어.
야, 집 가야 돼.
가자.
싸움 봐야 돼.
금방 가긴 해.
봐줄게. 내려갈게.
아.
싸울 거지, 싸울 거지.
나 좀 늦어. 나 좀 늦어.
bottom 쪽, bottom 쪽, 여기 아래.
아.
내가 뒤에서 올라갈게 그냥. 나 뒤에서 가는 중이야. 나 좀 느려.
아.
이거 3명은 묶어놨거든?
얼릴게. 게임부터.
나이스. 얘네 포커싱 봐라.
시간 가야겠다.
아, 나 죽겠다.
여기 밀렸어.
뭐야.
와, 이게 싸움이. 근데 이거 강남은 가도 돼?
너 올라가는 거 지켰어.
아, 아니. 빨릴 거야. 여기 핑크야, 여기 핑크야, 여기 핑크야, 여기 핑크야. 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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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
도와주라 했네.
아니, 우리 타워 진짜 우리
잘 빨았다. 이거 사일러스 안 왔어. 나 가고 있어.
사이 텔 있지 않아?
응, 사일텔 있어.
문도 계속 여기 있다.
뭐 이런 거 앞으로 그냥.
근데 여기 와드라서 나 걸리긴 해. 사일텔 탔다? 포탑 밀 수 있나 이거? 못 끼겠다.
좋은데? 세라핀 궁
베인 개피야. 나이스!
와, 세라핀 궁 뭐야?
나이스!
나이스! 나이스!
이거 바로 안 되나?
시연아 방금 궁 존나 좋았다?
바로 안 되나?
바로 안 돼.
아, 셋은 안 될 것 같아.
바로 안 되나? 오케이.
셋은 안 될 것 같아.
오케이.
너무 너무 깔끔했다.
나이스.
교영아.
네, 감사합니다.
야, 근데 세라핀 궁 리얼 지렸다?
Mid 걸고 싶어 한다. Mid 조심.
아.
음.
사이드 밀어, 사이드.
아니다. 이거. 아, 나.
세라핀 뒤에 물렸고 쟤네 다 mid.
풀렸어?
아니.
그냥
아니, 뺄 수 있어, 뺄 수 있어, 뺄 수 있어.
안 돼. 사이드 미는 중?
쭉 밈.
뺄 수 있어, 사이드.
아니, 못하겠다,
아,
아니, 이제 풀렸다.
못하겠다.
버려, 버려, 버려.
사일 노플?
바로
이거 칠 거야. 무조건 칠 거거든? 아니, 뭔데 여기 있냐?
나 텔은 있긴 있는데.
치는 거 봐봐, 치는 거.
텔타
치는 거 보자.
세트 와봐, 세트 와봐.
어떻게 할까?
텔타.
텔타?
텔타.
타, 타, 타. 사일 노플이야, 사일 노플.
세트 빨리 와, 세트 빨리 와.
오케이, 오케이.
세라핀 궁 여기서 이렇게 이어서 잘 써보자.
아, 쏘리, 나 늦었다 좀. 좀 많이 늦었다.
아, 말. 베인 봐봐, 베인 봐봐.
이거 베인 봐줘야 돼, 베인 봐줘야 돼, 베인 봐줘야 돼. 이거 베인.
아니, 그냥 공 쓰고 돌려갈게.
이러면 안 돼, 안 돼. 이러면 졌다, 졌다. 빼. 그냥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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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됐어, 됐어.
이게.
아, 이거 사일이 세라핀 공을 들고 왔구나.
문도 노플.
가는 중.
아.
라인 개구대긴 하다.
오케이, 밑에 기다리자, 밑에 기다리자. 발개부터 먹을게.
아.
쌀 미드 민다. 전라인 다 밀려?
오케이, 용 바로 치자.
바로 치.
이거 어떻게 싸움각 나오면 싸움 해 마라.
바로 찰게. 일단 이즈가 좀 poking할 거야.
네.
poking하면서 얘 들어오게 만들어.
내 앞에 좀 막을게.
이거 용으로, 용 이쪽으로 꺼내.
야, 이거 그라가스 궁이야. 그라가스 궁.
아,
아.
얘 용 친다.
위로 온다.
안무기 쳐줘, 안무기 쳐줘.
어.
렐 위에, 렐 위에, 렐 위에. 빠지면서, 네.
일단 베인 얼렸어. 베인 얼렸어.
베인 개피야, 베인 개피야.
잘 쳤다.
캐틀 플래시 썼어.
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
베인 개피. 아, 초식이 씨발.
베인 철갑궁 터졌고 캐틀 노플이야. 캐틀 노플.
애들아, 나
아, 뭐하냐, 상태야. 나이스.
캐틀 노플.
무시.
나이스 사결해!
나이스!
나이스! 존나 멋있네. 와. 아, 나 초식이를 못 썼다. 아.
까비, 까비, 됐어, 됐어. 용 먹었, 아, 못 먹었네. 오케이, 까비. 아, 쟤네가
영혼 못 먹었어. 영혼 못 먹었어.
아, 사이 미친, 자꾸 나만 봐. 무서워 죽겠네.
바론 다 빼서 괜찮은 것 같은데.
아, 그러네. 쟤네 바로 먹었었네. 개이득이네.
네.
존나 멋있었다 방금. 사일 왜 이렇게 세냐 근데. 아, 나 존나.
쟤 수은까지 나왔다.
아,
베인.
데미지 뭐 확 들어왔는데 베인 데미지였나 방금?
캐틀 풀 썼어. 베인 존나 세. 베인한테 맞으면은 정신 못 차릴 거야.
내가 급해서 내한테
베인 앞.
나 반피였는데
써버렸다.
나 텔은 계속 있어.
갑자기 확 터지네.
그냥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아, 우리끼리.
나 집 갔다 올까?
오케이.
아, 가지 말까?
가지마, 가지마. 가지마.
어거지로 들어오면 렐 데리고 감.
나도 가는 중.
렐 들어오면 앞으로 데리고 가. 그냥 뒤에 서 있다가.
아,
와, 뭔들이야 방금.
아니야, 피차 어차피.
나도 방템은 없어서.
와, 이새들 뭐야.
우리가 더 세, 우리가 더 세.
문도 귀환. 문도 귀환.
가자, 가자.
아니, 막판하지 말고 들어가던지 바로 좀.
바론 시야 먹는다 얘네. 바위게 먹고 올라와도 되나?
베인 위치 파악이 안 된다. 나 이거
너무 좋은데 이거? 올려볼래?
나 가는 중.
3인 3인
뒤에서 내려가는 중. 위에서.
나 가는 중 좀 멀어.
이거 천천히 싸우는 거?
3인공.
나 이거 플래시하고 넘어갈 수 있음.
자, 가봐. 빼, 빼, 빼.
플래시로 넘어갈 수 있음.
빼, 빼, 빼. 빼.
나 위치 안 걸렸어.
아, 뺄게.
바로 치자, 바로 치자, 바로 치자.
뺄게, 뺄게, 뺄게.
오케이.
시원아 방금처럼 많이 맞출 수 있을 때 그냥 궁 눌러도 돼. 눌러.
야, 나 이거 위치 유지할까 그냥?
아니, 와.
거기 잡아. 얘 용 준다.
아, 용 간다, 용 간다. top 밀게 그냥.
확인, 확인, 확인.
릴리아
한 밀어 top 밀어.
이거 먹고 미드로 쭉 가자.
no궁이구나.
이거 5명 다 같이.
나 이거 템 하나 사서 갈게 나는.
확인.
미드로 다 같이 가자.
지금 미드에 탔어?
여기 와드 좀 세라핀.
타워 맞을 때. 와드 타워.
네.
아, 오케이. 확인, 확인,
타워.
나 여기 no ward.
확인.
내 위치 안 걸렸어.
네, 싸울 거야.
여기 렐 있다 여기.
이즈궁 뺏어갖고. 내 위치 안 걸렸어.
네, 아, 미드로 와, 미드로.
오케이.
더 그렇게 잘 까는 건 아니거든? 네, 타워 밑.
여기 렐.
세트 top 갈래?
오케이. top 갈게.
라인 쓰자.
오케이. 더 넘는 쪽으로 가자.
오케이.
나 지금 보인다. 이제 보여.
어. 이번엔 타워 치면 안 될 듯? top으로 돌래? 이거 타워 피 엄청 적은데 이거.
top으로 가?
피 다 찼을 것 같은데. 반쯤 찼나? 피
온다.
돌아갈게.
확인해볼게.
렐 어딨냐?
아, 많이 없다. 1000이다. 피 1000.
블루도 나왔을 거야 아마.
일로 갖고 와.
이거 여기 있다 조심해.
네.
어.
나 내공 뺏었다. 그라공 뺏었어.
야, 공을 왜 이렇게 빨리 돌아 저거.
어.
나이스.
아이.
오, 나이스!
지렸다.
깨자, 깨자, 깨자.
역시 한잔드.
끝내자.
미드 몸 대줄 수 있긴 해.
끝낼만한가?
몸 대줄 수 있긴 해.
미드 가자.
데리고 올게. 2년 데리고 올게.
그냥 깰만 하지 않나? 이거 다 같이 치면?
아이고, 피 안 달.
그냥 깰만한데 깰만해.
내 몸 댈게.
Bottom tel 탈까요, 님들?
Bottom 가자.
Bottom에 tel 타버릴까 그냥?
돌릴게.
난 템 살 거 없어 이제.
차까지만 할까?
와, 존나 세다.
이제 나.
바론 버프 곧 끝나?
렐 피 없.
바론 버프 곧 끝나?
네, 집 간다.
집 가자.
미안? 오케이.
맞아. mid top에 보이면 탈래?
여기 있었다.
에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었다.
여기 있었다. 여기 있었다.
겁나 무섭다.
tel 탈게 그냥.
어? 맞는 거에 다시. 아닌가? 아, 더 빨리 해서 위험하.
아엔이라 들어가서 한번 뒤질 수도 있긴 해.
일단 들어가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얘네 열 거야. 지금 열 거야.
얘,
뒤에 데리고 갈게, 데리고 갈게. 아유, 씨.
날렸어. 일단 천천히 해봐.
좋다, 좋다, 좋다. 앞에 거 봐, 앞에 거.
나 이거 스킬 쿨 돌면 들어갈게 다시.
야, 야.
천천히.
오케이, 나 어그로.
베인 부르다. 베인, 베인.
나 죽었다.
베인, 베인.
나이스.
안녕하세요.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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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윤이 존나 잘했다.
이게지 이즈리얼
와.
근데 원딜 티어 낮은 데는 우리가 무조건 이게 뒤에 가면.
이모지.
아!
와.
이즈도 좋네. 이즈도 생각해야겠다.
개 잘했다. 개 잘했다.
야, 야, 상윤!
어?
나 세라핀 시켜주면 하지 않아?
심하네.
어, 근데 세라핀 오늘은 좀 괜찮은데?
야, 너 오늘 세라핀은 느낌 있었다?
괜찮네. 잘하네.
아, 오늘은
<laughs> 아니,
스퍼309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괜찮은데?
어제가 느낌이 없었던 거고 원래 이 정도인데 어제 너무 내가 느낌이 없었던 거야.
이 뭐고?
인정.
아니 이거 뭐, 아니 이거 뭐고?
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아니.
하하.
아니 이거
어, 뭐야? 딜량
서삼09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, 되게.
<laughs> 이즈 봐봐.
집중력 좋았다.
아니 이거 뭐고?
<laughs> 와, 딜량 레전드다.
이즈도, 이즈도 약간 잘 생각해야 돼. 요즘 이즈 너무 안 했어가지고.
근데 이즈 진짜 개센데?
근데